2층 기차를 타고 지금 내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Fullerton Station, please watch your step, hold on to those handrails when you train.
2층 올라가는 계단.
Thank you for riding Metrolink. Welcome aboard Metrolink 602 service to Oceanside.
예, 2층 기차를 타고 내립니다. 예, 계단. 2층 기차입니다. 차가 높아요.
Fullerton Station, last call, doors will be closing.
2층 기차가 지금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우중한 2층 기차가 잘 떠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미국에서 2층 기차를 타고 왔습니다. 이게 한국으로 치면 지금 육교입니다. 기차역의 육교. 예. 엘리베이터도 있고 계단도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계단을 한번 가겠습니다. 예, 육교가 이렇게 엘리베이터로 올라오고 철조망이 다 쳐져 있습니다. 하여튼 뭐 육교를 철망으로 다 차단해 놨습니다. 기차 철로입니다.
Te doy la nota, te llamo más tarde y te hablo de la casa.
예, 철로. 네, 지금 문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기차역 주변 환경입니다. 미국은 고층이 없어요. 거의 다 단층입니다. 네, 기차역 앞입니다. 지금 어떻든 미국은 상당히 안정되어 있습니다. 뭔가 전부 단층으로 되어 있고요. 미국 사람들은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특별히 멋을 보이거나 그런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네. 뭐 지금 네. 오늘은 하늘이 새털구름이 좀 있네요. 네. 네, 지금 또 버스가 지나갑니다. 이 장애인을 아주 우대하는 버스입니다.
이 장애자분이 탈라나? 안 타네. 예. 미국에 지금 장애인이 이제 타는 광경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휠체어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휠체어가 갑니다. 예, 지금 미국의 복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저기서 이제 내려옵니다. 미국의 버스, 미국의 장애인에 대해서, 장애인 처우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예, 지금 발판이 이쪽으로 자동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아, 예. 이제 휠체어가 이제 타고 들어갈 겁니다. 예, 휠체어가 타고 들어갑니다. 예, 예, 들어갔습니다. 예. 미국 사람들은 바쁜 게 없어요. 자동으로 이제 발판이 제자리로 원위치 됩니다. 그리고 역무원은 여기를 다 이렇게 편하게 기사분이 친절하게 다 매줍니다. 예, 저렇게 안전고리를 다 걸어주고, 역시 미국의 복지 참 배워야 됩니다. 흑인 기사님이 이렇게 열심히 안전하게 태웁니다. 예, 그런 다음에 예, 보셨죠? 이제 출발할 겁니다. 예. 도대체 장애인 한 분을 태우기 위해서 바쁜 것이 없습니다. 일반 손님들이 지금 앞에서 타고 있습니다. 정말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최고의 나라. 보셨죠? 예. 이제 문이 닫히고 버스가 출발합니다. 미국의 버스와 기차 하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에게 보이고 싶어서 촬영했습니다. LA에서 백병찬입니다. 감사합니다.